어제 십삼 일 어제 알고 보니까 저녁 일곱 시에 박준희 구청장께서 이제 민생대책 긴급 회의를 가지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일요일 날 전화 연결을 좀 급하게 부탁을 드렸습니다.
예, 예.
쉬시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이제 교회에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<laughs>
그 어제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에 따른 민생안정대책회의라고 제목이 붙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어, 저녁 일곱 시에 급하게 모이셨는데 사실 쉬는 날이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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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
그래서 긴급히 이렇게 대책회의를 열게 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제 아무래도 어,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되니까 이게 그 굉장히 이제 불안정한 국정 상황이 되다 봐, 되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의 안심하고 평온한 일상이 유지될 수 있도록 이제 만전을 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긴급 대책회의를 했습니다.
네, 그 특히 이제 뭐 경제가 어렵다라는 건 뭐 이전부터 들렸던 사실이지만 이번에 이제 비상계엄 선포까지 있으니까는 엄청 다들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실제로 지역구에서도 이런 것들 좀 지역 주민들이 토로를 하시나요? 어떤가요?
그렇습니다. 지금 상당히 이제 이 특히 취약계층에 대한 대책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. 보면 이렇게 예, 그 국정이 불안정하고 어, 이럴 때일수록 취약계층에게는 굉장히 냉혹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지금 그 민생 경제 물가 안, 안정 대책이라든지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 지원이라든지 또 생활 안정 또 그 안전관리 대책들이 굉장히 중요하겠더라고요.
네네. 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우리가 이미 이 이쪽에 그 뭐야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우리는 구청에서 이제 흔들림 없는 구정을 정말 어 보듬어 가려면 대책반을 구성해야 된다 해가지고 부구청장이 반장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게 네 개 팀으로 나눠서 이미 준비를 다 하고 있었거든요.
네. 네. 네네. 네.
그래서 어젯밤에는 이제 그것을 점검하는 중심으로 어, 회의가 진행이 돼서 뭐 그렇게 에, 상황이 어려워질수록 정말 그 노숙자라든지 또 지금 한참 겨울방학인데 이제 그 소년소녀 가장들 있잖아요.
음. 네네.
이런 부분들을 더 좀 디테일하게 챙겼으면 좋겠다.
네.
그리고 특히 또 우리 공직자들이 엄정한 그 기강, 이게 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.
음.
뭐 괜히 예, 탄핵에 따른 뭐 국론 분열 또 국민의, 국민 간의 어, 뭐 어떤 갈등 뭐 이런 것으로부터 우리가 적어도 공직자가 그 기강을 확실히 정치적, 정치적 중립을 좀 의무화해야 되고, 어, 어떤 안전사고라든지 이 보고 체계를 좀 확실히 해서 공직기강 확립에 예, 힘써주라는 당부도 어, 곁들였습니다.
네. 음. 네네. 네. 음. 음. 네. 아, 네. 이 부분 이야기하셨을 것 같긴 해요. 사실 구청장님께서 이제 구의원, 시의원을 하시다가 그때는 이제 사실 중립을 지키기보다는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의견들을 말씀하시다가 솔직히 이번 탄핵 시기 때 보시면서도 그 의견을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지 어떻게 중립을 지켜야 될지 고민 엄청 크셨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
어떠셨어요?
예, 예. 처음에는 정말 이제 뭐, 고, 어, 공직자로서 역할들, 물론 이제 선출직에 있는 저로서는 당적이 있어서 뭐 정당 활동은 할 수는 있었습니다만, 그런 나의 정당 활동으로 인해서 그 구의회와의 갈등이라든지 이게 정치적으로 어, 비춰졌을 때는 괜한 뭐 쓸데없는 그 에너지가 낭비되겠다 싶어서 조심했었죠.
네. 네네. 네네. 아, 네네.
그러다가 전국, 어, 단체장, 민주당 단체장 협의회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, 어, 가시화되고, 어, 입장 표명을 하고 그런 데는 뭐 저, 저도 이제 동의를 했습니다만은, 예, 아무, 아무튼 극도로 <laughs> 중립의 에, 의무를 다하려고, 어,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음. 네네. 네네. 그러니까요.
그동안.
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. 지금, 지금 관악구 같은 경우는 이제 관악구 의회 이야기로 가볼게요.
예, 예, 예. 예.
솔직히 이제 아마 역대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역대 처음이다. 동수가 처음이다. 그 게다가 또 정치적 국면도 좀 어려워서 어, 국민의당하고 더불어민주당하고 협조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가운데서 중간에 껴서 이제 구청장께서도 힘드셨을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래서 이렇게 관악구 의회하고의 관계 분명히 뭔가 달라졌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예. 예.
협력이 잘 후반기에 <laughs> 잘 돼가고 있나요?
저, 그, 하여튼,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진짜 어려운 질문인데, 네.
이게, 어, 어떻게 보면 구의회의 동수의 구조 속에서 이건 구청장의 정치적인 리더십이다.
네.
이걸 잘 원만하게 서로 이해를 구해가면서, 어, 반목과 갈등 없이, 음, 뭐 안정된, 어, 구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저 정치적 시험대다라는 <laughs> 생각도 해가면서 하여튼 열심히 설득하고 뭐 이해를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그래도 구, 구의원 팔 년 했다, 시의원 팔 년 했는데 의회에 대한 이해가 있으니까 그래도 네, 잘 해나가실 거라 생각합니다.
예.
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 부분이 네, 이게 첨예한 건지 첨예하지 않은 건지 이제 육십 몇억 원 정도의 가, 그 감액안과 그리고 증액안 이렇게 있는데 사실 구청장님의 이제 그 공약들에 대한 예산 삭감들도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예. 네.
그래서 통과가 못 됐죠. 그래서 월요일 날 내일이죠. 내일 아마 서로 양당이 노력해서 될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예산안 부분에 대해서 혹시 뭐 말씀하실 좀 이야기 지역 주민들한테 이걸 좀 설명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?
예. 예. 근데 이제 뭐 저는 적어도 관악구에서만큼은 정파나 아, 어, 사적인 감정에 치우쳐서 예산 심사를 어, 절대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만, 뭐 아직은 예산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구청장이 뭐 가타부타 어, 발언하면 그게 바로 메시지가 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, 어떤 그런 어, 우리 민생을 챙기고 정말 국민만 바라보고 예산 편성을 하게 되면 그런 지금 어, 중앙정부 국회에서 어, 반목과 갈등하고 있는 이런 부분하고는 좀 다를 것이다.
네. 네네. 음. 네네. 네네네. 음. 네. 음.
뭐 다 어, 사적인 감정이나 정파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어, 국민을 생각한다면 절대로 뭐 예산이 <laughs> 다른 데로 흘러가지 않을 것이다.
네네. 네.
이런 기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무쪼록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도 일조 오백오십억 원인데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잘 쓰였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지역 주민분들이 사실 이제 드디어 이제 탄핵 가결됐지만 솔직히 갈 길이 멀겠더라고요. 헌재 심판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도 다를 것 같은데 이 관악 구민들한테 이 겨울 시기 어떻게 어, 잘, 어, 해내겠다. 지역 주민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무튼 우리 이, 이 탄핵소추 가결 이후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국민 안정과 민생 안정을 위해서 우리 관악구가 정말 구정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다는 생각을 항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전 직원들과 함께해서 맡은 바 역할을 빈틈없이 수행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국민들이 안정된 음, 또, 어, 평온한 일상을 어, 이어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.
네.
우리 국민들도 정말 우리 구정을 어, 믿고, 어, 정말, 어, 평온한 그런 삶들을 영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일요일 날 어쨌든 바쁜 시간인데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, 제가 볼 때 정치인들과 이제 이 구청장들 이제 보면은 어 좋은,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 극한 직업 같습니다. 일요일 날도 이렇게 전화 연결해야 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.